집에서 무슨 유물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게 사연이 있는 거.
예, 예, 그런 거, 어, 그 사연 있는 거, 그런 거를 그 가지고 와서 얘기하는 줄 알고 제가 준비를 못 했었어요.
유물보다도 사연이 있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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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다들 하시니까 저도 <laughs> 하긴 하는데 준비가 안 돼서.
네. 네, 아니, 뭐, 이게 사연,
그래서 저는 에, 내 생애에서 가장 힘들었던 때가 이제 imf 때예요.
아, 네, 구십칠 년, 네,
I, 예, 예. imf 때인데 내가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무역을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때는 수입을 주로 했어요.
네,
그때는 그 지금 무슨 부인지 몰라도 그때는 상공부라고 그랬는데 우리, 우리나라의 수출입을 다 담당하는 사람들이 상공부 수출입과에 네 명밖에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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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 전체에서 네 명밖에 없는 시, 그때 제가 이제 그 수입하고 수출을 이제 시작을 했어요.
음, 음, 네, 네,
지금 그 롯데 호텔 있던 자리에 반도 호텔이라고 맞아요.
네, 있어요.
예, 있었어요.
네,
거기에 이제 이 층에 이제 그 저 선배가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나가면서 이제 수출입을 그때 담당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수출입을, 수출입 업무를 쭉 하면서 중간에 물론 다른 것도 조금 했지만은 지속적으로 수출에 관한 것만 했어요.
음, 네,
그때 당시에 내가 시작할 적에 우리나라에 천만 불이에요.
아, 수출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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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수출이. 수출입 다 합쳐서 천만, 아니, 저 수출이 천만 불이에요. 근데 아마 지금 오천억, 수출입 합치면 일조 불이 되고, 어, 수출을 하면은 사천오백에서 한 오천 불 정도가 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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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난 차이가 나죠. 네, 그렇게 해가면서 쭉 이제, 에, 해오다가 수출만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만든 상품을 갖다 파는 거예요. 예를 들면 텍스타일 같은 이런 거 이제 천 같은 거 있으면 사우디에다 갖다 팔아, 완구 같은 거 있으면 미국에 갖다 팔아, 와이셔츠가 있으면 그것도 미국에 갖다 팔아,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다른 사람 제품을 이제 수출을 하다가, 아, 천구백팔십 년대 내가 남의 것만 이렇게 할 게 아니고 나, 내가 공장을 한번 가지고 싶다.
네, 네, 네. 직접 만들자, 네,
이제 그때는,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많이 이제 올라섰으니까, 그래서, 어, 그때 농공단지에다가 이제 제가 공장을 좀 크게 졌어요.
네, 공장을 지었구나, 네, 네.
에, 대지 한 사천 평에 한 삼천 평 정도로 해서, 예, 크게 졌어요.
오, 공장이 크게, 크게 지셨네. 네, 공장, 네,
예, 그렇게 해서 공장을 지어서 거기서부터 이제 그 이제 거기를 하는데, 그때 이제 내가 고생한 얘기를 지금 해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사무실이 강북에 있고 이제 강남에 있고, 그 이제 부산이나 대구, 대전에 다 이제 지사들이 있고, 공장은 우리 본 공장은 이제 내가 조치원 충남 연기가 제 고향이라서 조치원 농공 노장농공단지에 있고, 하나는 또 저 진천에 이제 거기는 임대해서 있고 여기는 내 거고.
네, 네,
그렇게 하면서 이걸 공장을 돌리는데 이게 다른 사람 물건만 가지고 받아가지고 해서는 이게 남지가 않아요.
안 돼. 어,
그때부터 시작한 게 제가 이제 개발이라는 걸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에, 낮에는 서울에 이제 사무실에 뭐 강북에 있던 강남에 있던 있다가 저녁 한 네 시, 다섯 시 되면 이제 그때 고속도로가 이제 거기 했을 때니까 차 타고 이제 공장으로 갑니다. 가서 한 여섯 시쯤 직원들 그 퇴근할 적에 경비실에서 다 직원들 음? 수고했다고 인사하고, 그리고 직원들 다 나간 뒤에 담배를 두 각을 사서 이제 호주머니에 넣고 개발실로 들어갑니다. 그 연구원 둘하고요. 그러면은 아침 네 시, 다섯 시 되기까지 담배가 떨어지고, 어, 떨어지고서 이제 연구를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다섯 시쯤 되면은 나와서 세수하고, 세수하고 여섯 시쯤 저 경비실에 있으면 직원들이 출근을 해요. 그럼 또 경비실에서 직원들 다 이제 출근하는 거 다 거기서 인사 받고, 그리고 이제 직원들이 그 업무가 시작되면은 나는 이제 또 다시 서울로 올라오는 거예요.
야, 예.
그러니까 잠은 잠하고 식사는 차에서 하는 거예요. 차에서 햄버거나 이런 거 먹고 그 다음에 차에서 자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강북으로 갈 적에는 조금 더 자고, 강남으로 <laughs> 사무실로 갈 적에는 조금 더 덜 못 자고, 그리고 저녁 때는 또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연구한 게 제가 특허가 한 사십 몇 개가 됐어요.
어.
그러면서 문교부 장관상이 한 대여섯 개 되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돈을 많이 버셨겠는데?
대여섯 개 되고, 그 다음에 재무부 장관 그 이제 성실 납부 그 한, 예, 국무총리 재무부 장관상 그것도 다 이제 타고, 그런 식으로 해가면서 이제 이게 차츰 차츰 이게 이제 예, 이렇게 커갔어요.
예, 납세, 예, 네, 네,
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벽돌 하나하나 쌓는 거예요. 어떻게 무슨 뭐 그, 뭐 획기적으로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되고 이런 게 아니고 벽돌 하나 하나 싼 거예요.
네, 네,
처음에 나무 물건 팔고, 그거를 째다 이제 조금 이제 큰 거 팔고, 그러다가 조금 더 많이 팔고 하다가 내 공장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또를 쌓아갔는데, 그때 이제, 그때 이제 김우중이가, 그 김우중이도 이제 김우중이가 와이셔츠 팔러 다닐 적에, 그때 김우중이가 와이셔츠의 그 거기가 있죠.
네, 네, 네,
<laughs> 숨은 얘기들이 있어요. 천은 우리나라에서 짠 거예요.
네,
대구 그 구미나 경산에서 짠 건데, 그 천을 에, 일본 애들이 이제 가져간단 말이에요. 일본 애들은 그 많이 안 하니까. 그럼 일본 애들이 가져가서 일본 애들은 와이셔츠를 만들어서 팔면은 하나에 일불 받으면은, 우리나라는, 우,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나온 그 천을 가지고 만든 와이셔츠가 미국에 가서 삼백 원밖에 못 받아요. 다시 얘기하면 일본 와이셔츠 하나에 우리는 세 개를 줘야 돼요.
그렇게 우리가 이제 좀 애, 애, 저, 애, 저 미국 같은 데 세계에 알려지지 않았고 그래서 제값을 못 받을 때예요. 그때 김우중이가 엄청 울었습니다.
네.
김우중이가 김우중이하고 동갑이에요. 이렇게 경복 나왔고 이제 대전고등학교 나왔는데 친해요.
네.
경복 나와서. 그래서 그 김, 김우중이가 그걸 팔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김우중이도 밤, 잠을 비행기서 자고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하면서 발전시켜 놨던 게 대우였습니다.
네. 네.
근데 마지막에 너무 욕심을 내서 남 그, 남 그 걸기를 갖다가는 그 엠앤이로 막 그냥 쓸어 담다가 저렇게 됐지만은 초창기에는 김우중이도 대단한 그 걸기였어요.
네.
그런 식으로 김우중도 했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공장을 해, 해서 주로 이제 제가 한 게 플라스틱 토이하고, 플라스틱 토이가 뭐 소련, 사우디, 어디 일본, 미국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 소련 같은 데는 우리가 그 노, 어, 노태우 대통령 때 삼십억 불을 줄 적에 돈으로 준 게 아니고 거의 팔십 퍼센트가 물건으로 줬어요.
네.
그때 소련 애들이 여기 와서 이제 물건을 선정을 해요. 우리 이거 달라, 이거 달라. 그때 우리 이제 토이가 이제 그때 그게 이제 지정이 돼서 소련에도 엄청 그 많이 수출을 했고, 사우디도 많이 수출을 했고, 그 이제 일본, 미국에 이렇게 하면서 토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이게 전자부품으로 들어가, 너무 길은가요?
네. 네, 조금 이제 짧게. 네, 네, 네.
예. 전자부품으로 들어가서 이제 전자부품을 이제 그, 어, 전자부품 어세이, 아세이 조립을 많이 해서 신도리코의 복사기 있죠.
네.
신도리 그 복사기 중에서도 우리 내가 부품을 많이 했고, 만도의 자동차 부품도 많이 납품을 했고, 예, 그러면서 또 개발한 게 비데라는 게 있어요.
아, 네. 비데, 화장실, 네.
비데 아십니까? 예. 그 비데라는 게 일본의 전 세계에서 일본에서 제일 먼저 개발이 됐고, 두 번째로 우리나라에서 개발이 됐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제일 먼저 그걸 개발을 해요.
아, 네.
비데를. 그래서 이제 비데를 해가지고, 에, 그때 그 비데를 모델이 이제 여러 개인데, 한 모델을 만드는데 보통 금형비만 한 육억 정도 들고, 그 다음에 시험 과정을 통해서 시판까지 들어가면 한 십억이 들어야 돼요.
네.
근데 그때 모델을 제가 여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네.
하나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라고 그 전 세계적인 그 변기 하는 회사에, 거기에 비데 시트라고 이제 오이엠으로 납품을 해주고, 엘지에 또 납품해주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대림, 대림 산업 있죠. 이, 저, 이준영이가 하는, 거기도 우리하고 나, 저, 같은 그, 이렇게, 이준영이도 우리하고 이제 나이가 같고, 같은 해 졸업들을 했어요.
네.
거기다가 이제 납품을 했더니, 이준영이가 그 회사에서 하는 얘기가, 아, 이거 오이엠으로 이제 납품을 하게 해라 하고 이제 계약을 해놓고서 했는데, 우리가 이거를 팔려면 여기에 대한 모든 설계나 여기 걷기가 필요하니까 그거를 보내달라.
아, 대림에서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내주었더니 두 달 후에 금형을 파더라고요. 그거를, 그거를 가지고.
어, 자기네가. 예.
예. 그것뿐만 아니라 삼성도 마찬가지예요. 삼성도 똑같하게 했는데 삼성에서도 한두 달 되니까 또 금형을 파더라고요. 지금도 삼성에서 비데를 만들고 있고 대림에서도 비데를 만들고 있어요.
음,
예. 그런 식으로 이게 이제 해서 내가 비데를 모델을 여섯 개를 만들어 가지고 제일 많이 파는 것은 웅진이 아니고 그 또 하나 있죠. 저 웅진에서 떨어져 나온 게 그 정몽훈이가 시작했던 게 있어요.
예, 예.
그 뭐죠? 저 그 정수기 파는 그 웅, 청원, 청원아이스.
청호. 청호.
어, 청원아이스. 청원아이스에서 만들어 다, 네, 처음에는 저 그 웅진의 윤석금이가 만들어 달라는데 윤석금이는 사실은 그 내가 이게 할 적에 우리 회사에서 처음에 윤석금이가 브리태니카에 있다가 대우 빌딩에서 회사를 차리면서 우리 직원들을 많이 뽑아갔어요. 그래서 내가 윤석금이를 싫어해서 야 너하고는 나 거래 안 해. 그랬는데 마침 청원아이스에, 청원아이스는 처음에는 그 정훈모라고 그 현대 그 정, 정훈모기가 정훈모기가 아니고 어, 그 사람이 하면서 청원아이스가 이제 그 사람이 하기 때문에 나 청원아이스에 납품을 한다. 그래서 청원아이스에 어, 어, 비데를 납품하면서 이제 그것도 많이 팔고 그랬는데
네. 나중에 그러면 그 어디 그 그것 때문에 빚을 많이 진 거예요?
그게 이제 예, 다 이제 줄이고
어, 나 시간 좀 남아 있거든.
예,
그게 imf 때
경로에. 응, 응.
예,
내가 그때 비데 모델이 여섯 개예요.
그러니까 시간 되는 대로 간다고.
예, 예,
모델이 모델이 여섯 개에서 많이 만들어 놓았고 해서 그때 건설회사에서 전부 이제
알았어요.
예, 예.
비데를 그 뭡니까 저 예, 이제, 예, 거의 그 뭐죠, 그 옵션, 아니, 옵션, 옵션으로 다 집어넣게끔 이제 시작할 때입니다.
아파트 다 장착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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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파트 계약할 적에, 계약할 적에 이제 비데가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걸 하면 우리가 가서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면 아파트 오백 세대면 오백 개가 들어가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그 납품은 언제 되느냐? 이 년, 이 년 반 후에 완공했을 때 납품이 되는, 제일 마지막에.
예, 예,
아파트 걷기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는 게 비데입니다.
예,
그렇게 하기로 해서 이제 쭉 했는데 그동안에 납품한 것도 많고 계약해서 미리 전부 부품 갖다 준비해 놓은 것도 많은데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건설회사들이 그냥 막 부도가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떤 날은 하루에 그때 떤 몇 억씩 막 부도를 맞는 거예요.
어,
그게 이제 쭉 하다 보니까 그것도 그래도 한 이백억 가까이 부도를 맞았어요. 근데 내가 그 이백억 받-, 맞은 부도 가지고서는 내 그 뭡니까 저 재산 가지고 충분한데 문제는 내가 예자를 썼어요.
예,
예자를 쓸 적에 일 불에 육백칠십 원을 받고 썼는데 imf 때 이게 천칠백에서 이천, 이천 원이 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은행에서 육백 원을 썼, 육백칠십 원을 썼는데 내 빚은 얼마가 되느냐면 이천 원이 된 거예요.
아,
그리고 하루만 연체돼도 삼십 퍼센트에 지금 같으면 은행 그렇게 안 해요.
은행 금리, 금리 때문에 오히려 더 마, 어려워지신 거네.
예, 삼십 퍼센트에 예, 이렇게 되죠. 막 이자가 붙다 보니까 감당을 못 하다 보니까 전부 경매로 들어온 거예요.
이게 시, 아유,
경매로. 이게 경매로 들어오는데 경매로 들어오면은 백 원짜리가 삼십 원, 사십 원에 전부 낙찰이 됐습니다.
아, 팔백이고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예, 백 원짜리가 삼십 원, 사십 원에.
근데 경매된 것도 살려면 또 그걸 더, 더 줘야 되는
그, 그게 바로 이제, 이제 우리나라의 그때 그 경제 테크닉이 부족했던 건데, 그렇게 해서 경매가 막 들어오니까 이제 경매를 막 당하게 돼요.
아,
그런데 그때 당시에 국가에서 김대중이가 조금만 경제를 알았으면은 일 년에서 이 년만 이걸 전부 은행 같은 데에서 유보를 시켜놨으면은 국가에서 그, 준, 국가에서 손해도 안 보고 은행도 손해도 안 보고 기업하는 사람도 손해를 안 봤어요.
아, 회생할 수가 있었다, 이거네.
예, 다 해생합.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만 갔으면은 전부 제값 받아가지고 은행빚 다 갚고, 어, 공적 자금이라는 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를 않았는데, 이게 그냥 바로바로 그냥 이 외환은행 뭐 넘어가듯이 바로바로 전부 냉기는 바람에 기업하는 사람들이, 예, 이거를 감당을 못한 거예요.
아, 그러네요.
예.
외환은행이 김대중이 있었는 것이에요.
예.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저도 그때 이제 그, 예, 어려워.
어려워지셨구나.
그때 이제, 이제, 예, 벽돌을 이렇게 쌓은 게 불과 이 년 만에, <laughs> 몇십 년을 쌓은 벽돌이 이 년 만에 와르르 하고 무너진 거예요.
회복이 안 되셨나요? 아,
그래서 제가 아이엠에프를 잊지를 못해요.
아, 아.
imf. 그때, 그때 당시에 지금 정도의 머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있어도, 예, 우리나라가 그렇게 공적 자금도 많이 안 들어가고 기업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혼이 안 났을 겁니다.
음.
근데 그게 이제 많이
근데 그 이후로 뭐 또 다시 사업을 하셨어요?
그 뒤에는 할 수가 없고, 지금까지도 이제 어떤 아직까지도 강남에 있는 게 이제 소송 중에 있고, 그래서 여기 와서 지금 내가 임시로 있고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은 게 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그때 무역할 적에 무역할 적에 제가 저 잊지 못하는 게 있어요.
네.
그때 이제 외국에 나가서, 외국에 나갈 적엔 지금같이 이렇게 편하게 못 가고, 그 백을 들고 가면은 샘플을 행거 같은 거에서 샘플을 가지고 가면은 이걸 끌고 다녀서 두 달만 갔다 오면 여기 굳은살이 백입니다.
에,
그리고 식사들은 어떻게 하냐면 지금같이 호텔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저녁에, 저녁에는 뭐 바나나나 사과 하나 사가지고 들어가서 먹고, 어디 뒷골목에 가서 해가면서 그때 사람들 그 우리가 저 무역을 했던 거예요. 그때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한, 한 거예요.
네.
지금 사람들은 그냥 뭐 나가자마자 호텔에 가고 비행기도 뭐, 어?
호텔.
뭐 저 에코기를 타고 비즈니스 타고 막 이렇게 하지만 그때는 그렇게들 뭐 사우디 같은 데 가면은요, 에, 이게 이제 금요일이면 걔들 쉬지 않습니까? 금토일을요. 그러면 호텔에 있다가 나와서 변두리 가서 우리나라로 막 여관이나 이런 데가 있다가 이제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걔들 바이어를 만나야 되잖아요.
네.
그때 이제 호텔로 들어가는 거예요.